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무비2 칠공팔삼사 메탈비어드의 헤비메탈 모터 트라이크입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사백육십일 개, 그리고 minifigure는 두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어, 처음에 나왔을 때 저 모터 트라이크의 모습이 너무 괜찮아서 얼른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판매 정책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어, 공식 홈페이지와 코스트코에서만 판매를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일반적인 매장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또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구매를 해봤습니다. 미니피규어 구성이 굉장히 아쉽죠? 어떻게 보면 저 모터 트라이크가 메탈비어드가 이제 장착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저것도 미니피규어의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특이한 제품이에요. 박스 뒷면 보시면 어, 다른 연출샷 나와 있고 박스 아래쪽에는 기믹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뭐 대단한 기믹이 있는 것 같진 않지만 저 상어가 발사되는 기믹은 아주 특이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에서 모터 트라이크의 디테일이 어떨지 가장 궁금합니다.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미니피규어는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왼쪽은 베니, 그리고 오른쪽은 메이햄 장군이죠. 뭐 우리말로는 어마무시 장군이라고 하는데 원래 원작에서 나오는 스윗 메이햄이라는 이름이 있기 때문에 전 메이햄 장군이라고 부를게요. 그리고 왼쪽에는 조립식으로 만들어지는 별이 하나 있고요. 오른쪽에는 상어도 한 마리 있습니다. 자, 요것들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조립식 별입니다. 요거는 별, 별거 아니에요. 그냥 브릭 두 개로 이렇게 연결, 연결이 되는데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없, 없죠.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보여드릴 때는 뒤에다 이렇게 브릭 하나 꽂아서 이렇게 세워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뭐 간단한 캐릭터죠. 뭐 영화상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뭐 레고무비 투를 안 봐서 네, 요게 재미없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아직도 안 봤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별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아포칼립스 버그 베니입니다. 네, 뭐 이름이 워낙 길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뒤에 산소통을 메고, 아니 산소통이 아니죠. 이거 용접기 같은 걸 메고 있어요. 용접기를 메고 있고, 이렇게 용접할 때 쓰는 요, 요게, 요 뭐죠? 마스크 같은 거, 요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일반적인 베니의 모자랑은 다르죠. 그 헬멧과는 다르게 요게 하나 달려 있고요. 어, 팔도 이렇게, 어, 기계팔 같은, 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용접기가 달려 있고요. 어, 헬멧을 돌려서 또 보시면 이렇게 뒤에 이렇게 울상을 하고 있는 다른 얼굴이 숨어 있습니다. 투페이스를 하고 있죠. 네, 베니는 뭐 항상 어, 비슷한 모-, 모습이었는데 요번에는 뭐 영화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좀 다른 모습으로 나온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퀄리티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나라에서는 어마무시 장군이라고 불리는 메이햄 장군의 모습입니다. 뭐 스윗 메이햄, 네, 어쨌든 메이햄 장군이라고 부를게요. 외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헬멧 멋지게 쓰고 있고요. 갑옷 같은 거 이렇게 멋지게, 어, 또 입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색상이나 디자인이 약간 프렌즈스럽죠. 뭐 실제로 프렌즈 시리즈에 있는 미니 피규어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무기 하나 들고 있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하트 모양의 브릭을 하나 들고 있는데 저 요거는 영화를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아까 앞에 놓여있던 부스터를 이렇게 발에 장착해 줄 수 있고요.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날개도 멋지게 달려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또 특이한 게 이렇게 헬멧을 벗겨주면 어, 요 헤어로 바꿔줄 수 있어요. 헤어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말랑말랑 보이나요? 네, 말랑말랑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쓰면 얼굴이 확 드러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이 헤어에도 반짝거리는 재질 느낌이 있어, 있고 뭐 코팅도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이쁩니다. 네, 이쁘긴 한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스윗 메이햄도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은 상어 피규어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 흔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싹 돌려보면 이쪽에 이렇게 어, 안대를 하고 있는 애꾸, 애꾸라고 불러도 되나? 네, 이게 뭐 차별적인 단어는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한쪽 눈이 없는 어, 상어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조금 특이한 것 같아서 조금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따로 소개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피규어는 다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헤비메탈 모터 트라이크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모습입니다. 일단 크기가 생각보다는 엄청 크더라고요. 어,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 길이는 삼십일 센티미터, 폭은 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어, 일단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보시면 큰 바퀴가 하, 하나 앞에 이렇게 달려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거의 손바닥만한 크기를, 어, 자랑하기 때문에 사실은 요 바퀴 요 부분만 없다면 그렇게 커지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몸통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 그렇게 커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 요쪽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 전체적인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를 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요 뒤쪽 보시면 바퀴가 한 축당 두 개씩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쪽도 두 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뭐 굉장히 디테일하게 뭐가 많이 들어가 있죠. 요것들을 이제 좀 가까이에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메탈 비어드는 또 그리고 여기 앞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모자를 멋지게 쓰고 있죠. 요것도 뭐 자세하게 가까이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앞바퀴 쪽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큰 바퀴에 바깥쪽에 이렇게 나름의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닷, 닷인가요? 돗이 아니라 도, 돗을, 닷을 올려라, 돗, 뭐지? 닷인가요? 네, 닷, 닷 모양의, 어, 닷과 돗이 저는 항상 헷갈리더라고요. 돛담배니까 닷, 닷이 맞네요. 네, 어쨌든 닷이 이렇게, 어, 멋지게 장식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쇠사슬도 있고요. 그리고 몸쪽 보시면 요 앞쪽에 보시면 음, 이렇게 앞에 이렇게 뭐, 뭐죠? 방향타? 방향타도 있고요. 옆에 이렇게 배기구 같은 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각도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는 게 가장 멋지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 보시면 이렇게 메탈 비어드가 이렇게 앉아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뭐 요 앞에도 열리는데 요걸 열면 이 안에 뼈다귀와 소세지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어, 메탈비어드의 어, 내장, 내장과 뼈를 표현한 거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좀 끔찍하죠? <laughs> 어쨌든 간에 잘 표현은 했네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 바퀴 보실 수 있고요. 어, 좀 올라와 보시면 여기에 무기가 하나 장착되어 있죠. 이 안에는 브릭이 들어있는데 요 뒤에 어, 이 뭐, 뭐라 그러죠? 이걸 당겨서 발사를 시켜줄 수 있어요. 발사는 안 시킬게요. 제가 잃어버릴 것 같아요. 이게 당겨서 발사 브릭 하나를 하나 하나 이렇게 발사할 수 있고요. 뒤쪽 보시면 이렇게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전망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기가 나오는 것까지 디테일하게 표현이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을 봐야겠죠? 반대쪽을 보시면 어 구조는 다 똑같은데 여기에 다른 무기가 달려 있습니다. 이 무기 같은 경우는 여기 안쪽에, 아이고 쳤어요. 카메라를 쳐가지고 <laughs> 네, 이 안쪽에 이렇게 상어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상어를 넣어주고, 자, 이거 왼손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발사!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러다 보면 상어한테 상처가 엄청나게 생기겠죠. 네, 그래서 저는 이 시연할 때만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는 안 할 거예요. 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디테일한 모습 살펴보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쪽을 보시면 밑에 쪽에 잘 안 보이는 부분인데도 이렇게 어, 배기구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무기들 있잖아요. 무기들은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어, 왼쪽도 오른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나 빼먹을 뻔했는데 아까 아마 어, 눈썰미 좋으신 분들 보셨을 거예요. 이 부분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서 어, 각도를 어느 정도 조절해 줄 수 있는데 앞부분이 여기 걸리기 때문에 완전히 돌릴 수는 없죠. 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거 <laughs> 브릭이 빠져버렸네요. 네, 이렇게 어, 각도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어서 연출할 때 뭐 앞에 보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조절하고 또 다시 정면을 완전 보게 하려면 이렇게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연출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나름 괜찮았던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모두 모아놓고 전체적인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사백육십일 개, 그리고 minifigure 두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어, 분명히 브릭수 대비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비싼 제품이에요. minifigure 구성도 그다지 좋지 않은데 가격이 너무 높게 책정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조립하는 재미는 꽤 괜찮은 제품이었어요. 생각보다는 저 바이크를 조립할 때 어, 요렇게 표현되는구나 하는 게 많았고요. 뭐 대단히 독창적인 조립법은 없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그게 굉장히 독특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minifigure 같은 경우는 개수가 굉장히 적지만 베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나온 외눈박이 상어도 들어있어서 나름대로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간에 비싼 가격인 것 같긴 해요. 아무리 표현이 좋고 디테일이 좋고 스티커도 없거든요. 스티커가 없다고 쳐도 아, 전체적으로 너무 비싸다는 느낌은 듭니다. 제가 얼마에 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한 삼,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샀거든요. 그 정도 가격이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그 정도 선이었던 것 같은데 어, 그 정도 가격이면 꽤 조립해 볼 만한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레고무비 투를 좋아하셔서 이걸 전종하시겠다 싶으신 분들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격 때문에, 다른 거는 다 좋은데 가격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니었어요.
만약에 기회가 생겨서 조립하시게 된다면 조립 자체는 꽤 재밌기 때문에 어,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레고무비 투 칠공팔삼사 메탈비어드의 헤비메탈 모터 트라이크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